안녕하세요. 오늘은 초딩 첫째의 하루 루틴, 특별할 건 없지만 그래도 책육아 엄마표 영어 이제 십 년 차 녹아져 있는 꾸준히 이어올 수 있었던 루틴을 한번 담아봤어요. 아침잠이 많은 첫째는 보통 일곱 시 반? 요 정도에 일어나는 편이에요. 저는 이제 아이를 깨울 때 어릴 때부터 이제 등도 긁어주고, 어, 발 마사지, 발 마사지를 조금 해주면서 많이 슬슬 천천히 깨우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아이가 슬슬 깰 때쯤에는 흘려듣기를 많이 틀어놓는 편이에요. 요즘에는 제가 저번 영상에 공구를 같이 드렸던 카디몽 이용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영어 소리가 들리도록 이 루틴을 쭉 꾸준히 해오고 있고요. 이제 그러면 아이가 씻고 지질하고 혼자서 어느 정도 옷을 입고 이제 등교 준비를 마치면 간단하게 아침을 먹는 편이에요. 아침을 먹으면서도 흘려듣기는 사실 계속되는 일주일에 두 번 아침 시간에는 캠블리 아이가 화상 영어를 하고 있어요. 벌써 이 년 꽉 채워서, 어, 시작한 지 그 정도 됐더라고요. 제가 화상 영어에 대해서도 이 영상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. 화상 영어의 적기가 또 언제인지 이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이는 정말 본인이 너무너무 좋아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전날 늦게 자서 아침에 너무 피곤한 날에도 오늘 제이알이야, <laughs> 선생님 이름이거든요. 오늘 제이알이야 이러면은 벌떡 일어나요. 진짜 눈도 뜨지 않은 채로 딱 자리에 앉아 있고 그만큼 아이가 자기 주도적으로 자발성 <laughs> 즐겁게 하고 있어서 지금 저도 계속 이어주고 있는 것 같고요. 이제 여덟 시 사십 분 둘째를 데리고 등교 시간이에요. 예! <laughs> 제일 좋지 않나요?
감사합니다.
특히 월요일 아침 등교 시간.
잘 갔다 와.
<laughs> 자, 아이가 등교하고 또 둘째도 가면 그 시간만큼은 이제 온전히 제 시간이에요. 사실 누워서 유튜브 보고 <laughs> 퍼져 있고 늦잠 잘 때도 종종 많긴 한데 너무 그런 시간을 또 많이 해보니까 또 이 시간이 너무 아깝기도 하고 흘러가는 게 아쉽기도 해서 저도 이 시간만은 아이 루틴 말고 제 루틴으로 이어가려고 하고 있어요. 운동도 하고 집안일도 하고 이 시간에 이제 유튜브 기획, 편집, 특히 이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어, 영상을 좀 더 자주 올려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주시는 분들 감사하게 <laughs> 많으신데 정말 제 역량의 한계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다 알아주셨으면 <laughs> 좋겠고, 어, 저도 막 많이 하고 싶어요. 루틴 실천표 나눔을 하다 보니까 줌 미팅, 뭐 여러 가지 모임 이제 이런 것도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조금 제가 사실 쑥스러운 게 제일 크고요. <laughs> 생각보다 제 부끄러움이 많아서 그래도 계속 이제 소통하고 제 이야기도 더 가까이서 밀접하게 전해드리려고 어, 이 시간대에 제가 부단히 노력하고 있다는 거 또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어머님들도 물론 힘드시고 이러면 좀 누워 계셨다가 가볍게 산책하시는 정도도 너무 좋지만 주어진 시간이 있다면 이 시간에는 정말 꼭 운동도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독서, 책 읽는 시간도 가지셨으면 좋겠고, 좀 고갈된 나를 채우는 시간, 이 시간으로 쓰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 소중한 저의 시간, 저만의 시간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면 이제 금방 한 시 한 사십 분 이쯤 되면 이제 또 아이가 옵니다. 영유아 어머님들 놀라셨죠? <laughs> 진짜 일, 이 학년 때는 거의 정말 머리 감고 씻으면 오거든요. 그나마 이제 삼 학년이 되니까 오 교시 하는 날이 더 많아지면서 한 1시간 정도 하교 시간이 조금 늦춰졌어요. 사실 이제 아이가 삼 학년이 되다 보니까 혼자 집에 오고 싶다고 얘기를 할 때도 있어요. 아니면 뭐 친구들이랑 오고 싶다고 할 때도 있고. 근데 저는 아직은 제가 등하교를 하고 싶은 욕심? <laughs> 그러니까 멀리서 저를 보면 엄마 하고 뛰어오는 그게 과연 또 언제까지일까? 혼자 또 <laughs> 감상이 젖어가지고 아직은 내가 아이의 그 맑은 모습을 보고 싶다. 아직 아이가 엄마 보면은 열심히 달려오는 그 모습을 놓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어, 제가 열심히 등하교길을 아직 함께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간식이나 아니면 좀 많이 배고프면 밥으로 해서 다시 차리고 아이를 먹게 하고 잠깐 쉬는 시간도 줘요. 그리고 저는 이제 하교하고 둘째가 오기 전 한 두 시간 정도? 이 시간, 이 시간들이 너무 소중하거든요. 그래서 일 학년, 이 학년 때는 정말 이 퀄리티 타임, 이걸 지키자. 이 시간에 아이랑 많은 걸 해보자. 첫째 아이만 있으니까 더 집중해서 할 수 있어서 저는 이 시간을 국영수 퀄리티 타임 이렇게 정해놓고 진짜 열심히 일, 이 학년 때부터 루틴을 이어왔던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<laughs> 국영수니까 국어. 아이가 학교에 다녀오면 하루 이십 분 독서 타임이 있어요. 일, 이 학년 때는 제가 한 시간 가까이 이제 문고판 책, 아이가 한창 그림책에서 문고판으로 어, 가는 그 단계였기 때문에 정말 목이 터져라, 진짜 내가 할 일은 오로지 이거다라고 <laughs> 생각하고 열심히 읽어줬는데 한 이 학년 말부터는 어, 자기가 읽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
이후는 교장이 쓰시지요. 저는 잠깐 쉴게요. 교장이 다녀왔다면 피곤했어요. 학년이 교장도 뒤쪽에 있는.
엄마가 읽어주는 게 이제 더 이상은 답답했는지 이제 읽기 독립이 돼서 지금은 저랑 같이 타이머를 가지고 와서 일단은 이십 분 뭐든지 쉽고 짧고 간단하게 시작하셔야 오래 갈 수 있고 아이를 이제 꼬실 수 있으니까 이십 분만 맞춰놓고 엄마랑 이십 분만 같이 책 읽자. 그러면은 아이는 소파에 앉아서 아이 책 읽고 저는 옆에서 제 책을 읽어요. 근데 제가 점점 느끼는 거는 제가 아이 덕분에 바쁜 시간, 하루 종일 종종거리는 시간을 더 내서 제 책을 읽을 시간이 확보가 되는 거예요. 제가 읽기 싫어도 아이가 옆에서 읽으니까 저도 같이 책에 또 몰입하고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겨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요즘에 아이는 문고책 을 이제는 정말 많이 읽기 시작해서 또 책 수준이 빠른 편이 아니었는데 제가 또 열심히 읽어주고 또 조금 재미를 느낀 다음부터는 오히려 정독을 하는 거예요. 처음에 여러 번 반복해서 읽고 그 다음에는 정독으로 가더니 그때 봤지만 다시 학년이 올라서 보이지 않았던 것들을 또 다시 찾게 되고 발견하게 되는 그 기쁨. 그러면서 뭔가 정말 유레카를 발견한 그런 심정으로 엄마 엄마 이러면서 나 이거 작년에 봤을 때는 이 내용인지 몰랐는데 다시 보이네? 다시 새롭게 보여. 신기하다. 이렇게 또 본인이 그렇게 깨닫는 시간이 분명 있더라고요. 그래서 꼭 너무 책 수준, 그림책 수준, 문고판 그 수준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, 물론 사이사이 그런 징검다리 책들은 계속해서 공급은 해주시지만 그게 꼭 아이랑 아이가 이 시기에 이 책이다라는 그런 이렇게 강박을 가지고 접근 안 하셔도 아이를 믿고 아이의 수준대로 같이 엄마가 함께 해주세요. 그러면은 진짜 어느 날 더 많은 줄글들도 술술, 술술 읽을 줄 아는 아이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에 아이가 문고판 책을 조금 더 잘 읽는 것 같아서 비룡소 책도 많이 좀 집에 지금 구비를 해두었고요. 지금 아이가 보면 좋을 것 같은 책들, 정말 세 살, 네 살, 다섯 살 때도 그랬지만 여전히 아홉 살, 열 살, 뭐 더 열한 살, 열두 살 앞으로도 저는 정말 책 공급원, <laughs> 뭐 가르치거나 더 많이 읽어주거나 이런 게 아니라 무한정 사주는 공급원으로서 최선을 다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영어. <laughs> 영어는 저희 집에서는 이 시간에 이제 집중 듣기, 집중 듣기를 하는데 이제 고전 읽기 오십 권 책을 같이 구매를 해서 어, 연계해서 집중 듣기를 하고 있어요. 이것도 시간으로 정해서. 근데 사실 아이가 집중 듣기 하는 것보다 당연히 티비 영상 보는 게 더 좋고 하기 싫은 날도 더 많아요. 그래도 저는 뭐 시간을 줄여주는 한이 있어도 안 하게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애들이 시작을 하면 또 빠져들어요. <laughs> 시작이 조금 그때 약간 아이랑 밀당하시면서 타협하시면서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서 가시는 게 맞지, 그냥 일단 기본 베이스가 아이들은 집중 듣기를 싫어한다, <laughs> 거부한다, 거부의 아이콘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고 하시면 마음 상할 일이 없거든요.
<laughs> 이 시간에는 이렇게 집중 듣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는 정말 프리 타임. <laughs> 둘째 하원하러 데리러 가기 전까지는 좀 더 휴식을 취하면서 영어 영상 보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. 아직까지는 영어 학원, 수학 학원 생각은 안 하고, 일단 아이를 가장 밀접하게 잘 아는 사람은 저이고, 아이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줘서 관찰해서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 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뭐 그렇게 공부라고 느껴지는 거를 안 하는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집에서 하자, 아직은 집 공부를 할 시기이다 라는 이제 생각으로 이렇게 국어, 영어 루틴, 아이 루틴을 이어가고 있고, 예체능 학원을 가긴 하는데 노는 시간으로 가볍게 뒤쪽으로 두고 앞에 이 퀄리티 타임을 확보를 해서 그날 아이가 해야 하는 하루 루틴을 좀 빠르게 저랑 같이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세 시 반 둘째를 데리러 갑니다. 보통 첫째랑 같이 데리러 가는 경우가 많아요. 바로 집에 들어오는 아이들이 아니죠. <laughs> 특히 첫째 같은 경우에는 여섯 살까지 제가 가정보육을 했었잖아요. 그리고 정말 이십사 시간 풀 놀이터, 밤낮 없는 놀이터 생활. 그걸로 이제 놀이터 이제 짬바라고 해야 하나? 놀이터에서의 사회, 길러진 그 사회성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 그래서 가면 처음 보는 뭐 어른들, 그리고 처음 보는 언니 오빠들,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보다 어린 동생들 진짜 진짜 잘 놀아줘요. 제가 봐도 아, 저 엄마 오늘 개 탔네 <laughs> 싶을 정도로 저희 첫째가 막 졸졸졸 데리고 다니면서 하나하나 막 설명해주고 자기 동생보다 더 <laughs> 그래서 놀이터에 약간 놀이를 약간 주도하고 만들어가면서 노는 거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아이가 또 이 시간에는 마음껏 놀이를 많이 할 수 있도록 또 하고 있어요. 주변에서 제가 <laughs> 아이를 여섯 살까지 끼고 있으니까 미쳤다. <laughs> 내 사회성, 사회성, <laughs> 그놈의 사회성. 너무 많은 이제 걱정을 해주셨는데 다행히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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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사회성에는 문제없이 잘 자라고 있고, 또 정말 댕댕이 같이 밝은 아이로 놀이터를 휘젓고 다니는, 가끔 제 영상에 가정보육 영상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또 계시는데 어, 그분들에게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
그래서
엄마와의 또 애착관계, 그리고 집안에서의 정말 아이가 안정적인 그런 환경과 정서를 이미 가지고 있다면 기간을 보내지 않아도 사회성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 또 반대로 일찍 기간을 보내시는 분들도 그 나머지 시간을 아이에게 듬뿍 사랑을 정말 넘치게 주시고, 또 이 시기는 힘들고 빡세지만 내가 해치운다, 정말 열심히 빡 <laughs> 해치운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주시면 고스란히 정말 공 들인 만큼 가는 것 같아요. 제가 조금 키워보니까 아이들은 저희가 애쓴 만큼, 공 들인 만큼 저절로 크는 것도 많아요. 또 아이는 생각보다 강한 것도 많지만 그래도 그래도 그 엄마의 애씀을 또 잘 알아주기 때문에 지금 조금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이렇게 이제 또 한 타임 노는 시간이 지나면 보통 한 네 시 반 이후로는 저녁 먹기 전까지는 이제 예체능 사교육. 지금 아이가 다니고 있는 게 피아노, 태권도, 이제 리듬 체조는 주 일 회 이렇게 세 가지 예체능 사교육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아이에게 초등 시절에 누누이 악기 하나랑 운동 하나는 꾸준히 중간에 이렇게 흐름이 끊기지 않게 이어가게 하려고 계속 계속 다독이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, 대부분 영상을 보시는 <laughs> 어머님들도 피아노를 한 초삼, 초사까지 이제 체르니까지 하시고 손 놓으시잖아요. 근데 결국 저도 지금 피아노 칠 줄도 모르고 <laughs> 악보 볼 줄도 모르고 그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. 내가 악기 하나를 잘 다루면 또 얼마나 좋을까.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꼭 힘들 때 또 위로가 돼주기도 하고 또 스트레스 받을 때 스트레스를 또 풀어줄 악기 하나. 점점 학년이 올라갈수록 엉덩이 힘으로 공부한다고 하잖아요. 정말 튼튼한 체력. 정말 저는 체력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대로 운동 하나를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시간은 즐겁게 예체능 사교육을 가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돌아오면 저녁 시간, 제가 루틴 실천표에도 한 가지 썼던 내용 중에 집밥이라는 내용을 썼는데, 저는 어릴 때부터 조금 조미료 그리고 성분표를 이제 좀 보는 습관이 있어서 알 수 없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간 그런 제품들은 잘 안, 손이 안 가더라고요. 대부분 한살림이나 어, 유기농 재료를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이고, 제가 막 음식을 잘하고 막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편식도 여전히 남아 있어서 최대한 건강하게 그리고 최대한 간단하게 뭐 한 그릇 밥을 먹일 때도 많고, 김에 정말 밥을 싸더라도 저는 조금 집에서 되도록 외식을 자제하고 주말에는 하지만 <laughs> 평소에는 이제 집에서 집밥을 많이 해 먹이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. 보통 아이들 급식표 점심에 뭐 먹었나 확인하고 좀 이제 겹치지 않게 <laughs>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고, 아 그런데 급식표가 아이들 한글 떼기에도 정말 좋아요. 꼭 냉장고에 붙여놓고 저희 아이가 식단표를 보고 떠듬떠듬 읽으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었거든요. 저녁 준비를 할 때는 보통 아이들이 이제 영어 영상을 보기도 해요. 틈틈이 아이들이 보고 싶은 영어 영상을 자유롭게 볼 수 있도록 해두는 편이고, 아이들이 이제 저녁 식사를 하고 한 여덟 시 정도 되면 이제 노란불 타임. 저는 한 여덟 시 정도에 집에 조명을 다 노랗게 세팅을 해요. 어, 저는 노란불이 주는 그 평안함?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. 안정감, 따뜻함. 그래서 여덟 시 정도 되면 조명을 다 노란불로 바꾸고, 때는 사실 제가 주방의 설거지나 이런 것들이 마무리되지 않아도 조금 앉아 있으려고 해요. 저희 거실에 큰 테이블이 있는데 온 가족이 모이는 시간, 테이블 타임, 티티. <laughs> 저희 이제 티티 타임을 가지려고 하는데, 보통 첫째는 이 시간에 수학, 연산, 복습 이거를 진짜 한 십 분이면 하거든요. 사실 제가 아직은 아이한테 뭐 수학 선행을 시키거나 많은 학습량이 필요 없, 없어 보여서 아직은 복습 위주로 그리고 연산 위주로 반복해서 하루 한 두 장 빼고 치면 조금 더 많이, 못한 건 주말에 이렇게 이 시간에 또 아빠도 있으니까 서로서로 봐줄 수 있어서 첫째는 이 시간에 이제 수학, 연산을 푸는 편이고요. 이제 그 사이에 둘째는 보드게임을 할 때도 있고 좀 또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, 정말 저희 가족만의 뭔가 family culture 같은, 그래서 저는 이 저녁에 티티 타임이 너무너무 좋아요. 약간 모두 좀 하던 일을 멈추고 다시 하더라도 일단 거실 테이블에 한 타임 정도는 다 같이 앉아서 또 다른 일을 시작하는, 아니면 같이 할 수 있는 뭐 놀이를 하거나 이야기를 나누거나, 한참 감사일기를 또 첫째랑 열심히 쓰기도 하고, 저는 이때 제가 쓰는 다이어리에 하루 마무리되는 것들을 좀 일정 체크나 아니면 간단한 뭐 일기 이렇게 작성하기도 하고, 설거지가 뭐 쌓여 있고 그래도 시간만큼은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저희가 사실 일찍 자는 아이들이 <laughs> 아니어가지고 어, 저도 점점 이제 취침 시간을 땡겨보고 싶은데 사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저희는 한 아홉 시 반, 빠르면 한 열 시 정도에 이제 자려고 해요. 근데 제가 제일 중요한 또 시간, 잠자리 독서 타임. 일단은 초등 내내 잠자리 독립은 없다고 생각했어요. 물론 아이가 조금 더 커서 성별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각자의 방을 원하겠지만, 일단 저는 아이들과 셋이서 같이 지금 자고 있는데 이 시간이 또 너무너무 하루를 만회할 시간이어서 <laughs> 제가 좀 잘못한 게 있어도 더 깊이 아이에게 용서를 구할 수도 있고, 하브루타가 뭐 별거겠어요. <laughs> 대화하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시간? 최근에 이제 새벽달님께서 회고 스토리텔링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, 그게 이제 자기 전에 하루를 회고해 가면서 엄마랑 아이가 이야기를 스토리텔링 하는 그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아이의 뭐 뇌 발달에도 그렇고 아이의 정서에 너무 좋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그 전에도 쭉 이어왔었지만 잠자리 독서 타임을 하루 중에 제일 좀 고대하고 좀 기대하는 시간으로 생각하고 편하게 자자, 애들하고 <laughs> 독립하고 자자, 이거는 살짝 애초에 그 마음을 좀 비워놨어요.
그래서 조금 쪽잠과 새우잠이 여전히 진행 중이지만 아이들과 이렇게 잠자리에서 책을 읽는 시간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이 시간에 아이에게 읽고 싶은 책 한 권, 그리고 한 권은 이제 제가 읽어주고 싶은 책, 약간 아이 수준보다 살짝, 아주 살짝 높지만 좀 장편, 최근에는 이제 장편 소설이죠. 장편 소설 같이 저랑 이제 한 문단 정도로 호흡, 길지 않은 호흡으로 여러 번 끊어서 잠자리에서 제가 읽어주려고 어, 일부러, 일부러 좀 장편 소설을 이 시간에 많이 읽어주는 편이에요.
책은 엉덩이 누가 흘렸는지 기억도 안 난다. 어쨌든 내가 보내서 죽을 건 우리는 나였다.
그래서 책 읽으면서 같이 아이들하고 어, 하루를 마무리를 합니다. 아루맘의 초등 첫째 루틴 <laughs> 어떠셨어요? 별거 없죠? <laughs> 크게 뭐 특별한 게 있는 건 아니지만 저의 루틴 실천표에 나온 내용들을 일과 중에, 하루 일상 중에 어, 짜투리 시간 아니면 조금 더 퀄리티 있는 시간을 만들어서 지켜나가려고 어, 애쓰는 하루하루가 지금의 아이가 된 것 같아요. 오늘도 작지만 또 쉽게 꾸준하게 쭉 이어갈 수 있는 엄마가 아이랑 함께하는 그 루틴으로 아이의 하루를 선물같이 또 아이의 하루를 가득 사랑으로 채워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또 응원 드리고요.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제가 둘째 영유아 버전의 하루 루틴 브이로그 만들어 볼게요. 다음 영상도 또 기대 많이 해주세요. 네, 오늘도 행복하세요.
사소한 것들을 즐겨.
음,
매일 행복하진 않지만 행복한 일은 매일 있어.
너무 좋다. 오늘은 뭐 행복했어?
피아노에서 채령이 백 들어가니까 좋아.
좋았어?
나의 에너지.